다시 나오는데?
어디 가볼까? 두두두두두두두 굴러간다. 두두두두두두두. 다현이 신기했어?
음, 물, 물. 공? 아유, 착하네.
어?
준우야, 준우야.
잠깐만. 음.
준우야. 준우야, 와, 축구공놀이 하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준우 축구 잘하네. 준우야, 다현이랑 같이 놀자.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점프, 점프. 오, 준우는 뛰어노는 걸 좋아하나 봐.
음. 자.
어디로 올라가면 좋을까?
음, 밖에 뭐가 있어요. 뭐지? 자동차가, 아저씨가 저기 밖에서, 어.
오, 우리 나비반 안에도 저런 자동차가 있었는데 이건 조금
응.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위험하죠? 너무 맞아.
아니, 되게 잘한다.
이거 오, 거지.
키 엄청
음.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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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커졌어.
미안해.
준우랑 같이 놀.
아, 이거 잡아줄게요. 네. 자,
옳지.
올라가고 싶어요.
옳지, 옳지.
올라가고 싶어요. 근데 자리가 너무 좁다 우리, 그지? <laughs> 자리가 너무 좁. 오, 슝 날아갔다.
어? 다현아, 키 진짜 많이 커졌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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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뽕 하고 싶어? 좋아요.
조심, 한 발짝.
아, 맞아, 이제 도착.
아, 잘했어.
맞아, 들어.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아이, 재밌다.
음, 다시 조심.
올라갈 거예요.
음. 어, 이제 어이구.
공 다시 만나겠는데?
어이, 그러면 옆에 어, 공이 여기 쏙 숨어 있었네. 좋아요.
공 찾으러 왔구나.
어, 공 가지러 왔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들어갔어요.
어이구.
응.
공.
준이야, 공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어주세요. 공 여기 넣어주세요.
아, 우와, 이리 왔어.
여기 넣어주세요. 공. 공 이렇게 여기, 여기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꼬리!
오, 엄청 신기하다, 그지?
준이야, 공 또 여기 넣어주세요. 여기 넣어주세요.
다시 내려와요.
위로. 자, 준이야, 위, 위로 이렇게 넣어보자. 위로 이렇게. 우!
우와, 슈. 어, 어디다가 넣을까?